야시, 야시도 대 포차 이 층. 야시도 대 포차 이 층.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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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이거 야, 여기 탈게 나. 여기 탈게. 피타지.
혼자 혼자.
야, 나 뭐, 뭐야, 뭐.
진짜
떨어. 떨어.
야,
뭐였지?
조심해야 돼. A 뚫렸어.
야, 야시에서 쏜다.
A, A.
뭐야, 로게 사운드인가?
야, A 뚫렸다는데?
어.
아니, 뚫린 게 아니라 나 창호 뒤에서 라플로 월샷 헤드 맞았는데.
어. 너 한 발 쐈다, 나.
나이스.
얘네 에이, 에이, 에이스나 있나 본데?
노위크.
가자, 가자. 가자, 패. 어. 방반 나오.
아이고.
아, 씨.
방바에서 간 거야?
응, 응.
여기 방 있다, 이거. 아, 센전 있는데, 이거. 삐꾸, 삐꾸. 어, 길 뭐야.
아이고.
삐꾸.
어디 있으나요? 그런 거 다운.
삐 안에 있어, 삐 안에. 뒤치기 조심.
두시, 다운.
있다.
두시 하나 다운인가?
뒤치기 있다며.
이거 울베 폭 나는데?
어, 삐 안에, 삐 안에 스나랑 센치를 오나봐. 삐 안에 스나 잡아줄게. 뒤치기 같은데? 삐 설해봐. 삐 방패스, 방패스, 방패스 한다.
나이스.
어, 삐난 거 같은데, 지아포? 다운, 다운.
나이스. 내리막 폭 하나 나왔다.
나이스.
어, 내리막 피오십 알파고 다. 알파고 알피오십. 빵, 빵, 빵.
아, 뒤식 찌고 있네. 적배 하나.
어, 센전 갈게, 센전. 방 안에야? 방, 방, 방이, 방이. 방이 다운. 센전 다운.
패스나였어. 에이, 패스나였어.
저 A 들어오는 거 볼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사이가네.
어, 질렀어요. 뭐야? 여기서 왜, 왜 안 내, 왜 안. 언더, 언더.
포차.
맞다.
포차 안 보이는데?
빨리지 말죠, 이거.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좋다. 미안해. 삐꼬 삐꼬. 어, 맛있다. 삐꼬. 삐들어 삐꼬들. 삐꼬들. 삐꼬다.
나이스.
패스 패스. 패스다. 패스. 패스다.
올킬 뭐야?
아이씨 그냥 해주, 해주잖아 알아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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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F F A F.
미리 세트.
잘할게. 뒷길 아니야? 올배 올배한테 지른 거 아니야?
해롱으로 올것 같은데?
어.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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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계산 보고 있어. 계산.
반지하로 반지하로 반지하로.
계산 못 봐. 이런 계산 못 봐.
대원필.
우리 어딘데?
쌀먹은 거 없어.
A N A N A A A 사운드 아닌가?
A 개.
아 A 계속 탔다. 앞으로 A 계속 하고 베란다.
어, 이 새끼 뭔데?
Revenge shot.
사다리 방에 모르는데? 사다리 방에 몰라. 어, A, A 들어왔다고?
삐드론에 뒷길로 뒷길로 필 뒷길로 이십. 네,
업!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꽃게랑 B
언더스나 언더스나 말 말 좀요.
라플 삼십사.
어, 이단설이야?
Bomb has been planted.
모르겠어.
아닌 것 같은데?
Revenge shot.
어디 가노? 어디 갈라고? 하하하하하. 상대팀 야만에 떨어져라 하겠지? 절대 안 떨어지죠?
오.
음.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귀엽노. 뭐야? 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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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앞창 있는 거 아니야? 앞창 앞창 다운.
또 먹었다, 또 먹었다.
일문 일문 일문. 저기포.
이 층이랑 말해줘요.
이층 나와, 이층 나와.
여가리 다운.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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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개끝 개끝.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앞창 아니야? 여가리 몰라.
여가리 잘랐는데. 여가리 하나 잘랐는데.
삐꾸 조심, 삐꾸 삐꾸 조심. 여가리 보고 있어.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삐꾸. 피백 피백.
A가 삐꾸 들어온다. 다운. 와, 개 잘했다. 내가 마포 까줄게. 라코 갔어? 사운드 내지 말고. 마포 깐다, 뛰어. 자, 비 하나 필! 비 하나 필! 쓰까 필! 쓰까 필! 뛰어 뛰어. 쓰까 필이야. 어?
Revenge shot.
오케이 오케이. 오동 봐봐, 오동 오동. 나이스. 이단설 해봐. 앉아봐 앉아봐. 이단설.
오케이다 오케이. 아씨.
보고 있어.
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s.
그냥 천 조금 느린데 에이설 때 한 번만 나와볼게. 욕심내서. 베란다 패스. 패스 저거 희정이야.
됐어. 깜빡했다.
에롱 클 형 에롱.
이런.
에이 입구 있다. 아 이거 그 뭐지 내리막 쪽으로 해서 지금.
패스 피패스 돼.
쏘리. 아 이거 베란다 쪽에서 안 볼 때 안 볼 때 붙었나봐.
B가 B가. A가 돼. A가 A가.
개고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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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필.
엔지.
Bomb has been planted.
아.
Revenge shot.
필 저거 대문간각 필.
은지였습니다.
아, 뭔 애들이야! 아니 씨 진짜 자꾸 개새끼들이 뭔 애들이야! 어 씨, 무조건 세이브인데 진짜. 아.